믿음은 견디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사로의 집에 왔더니 죽었어. 이미 무덤에다 갖다 놨어요. 그렇게 사랑했던 나사로와 그의 누이들이었던 마르다, 마리아도 예수님 앞에 통곡을 합니다. 왜 인제 오셨냐고. 조금만 일찍 오셨으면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 왜 인제 오셨냐고. 이미 죽어서 썩어서 냄새가 풀풀 난다고, 이제 끝이라고 울먹였습니다. 울고 있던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르다야, 무덤으로 가자. 그러니까 이 마르다가 내 동생 벌써 죽어서 끝났어요. 예수님 끝났어요. 죽어서 풀풀 썩은 냄새가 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예수님은 일부러 재촉해도 가지 않으셨어요. 빨리 오지 않으셨기 때문에 나사로가 결국 죽었다고 마르다와 마리아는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통하여 삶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사용하여서 극복해내려고 했던 거예요. 극복하려는 신앙, 큰 신앙입니다. 이것도 큰 신앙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보다 더 깊은 신앙의 자리, 극복해내려는 신앙이 아니라 견디려는 신앙. 여러분, 내가 극복하려고 하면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포기하는 신앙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능력을 사용하여서 해결하고 극복하려고 했습니다. 겪을 것은 겪어야 하고요, 지나가야 할 것은 지나가야 하는 거예요. 겪을 것을 겪지 않고 내가 극복해내려고, 내가 해결해내고 내려고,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믿어지는 은혜예요. 믿어지는 은혜를 받았어요. 자기가 자기 힘으로 믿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믿어지게 하시는 그분이 주신 힘으로 믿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믿는 게 아니에요. 믿어지는 거지. 견디며 무엇을 하는 겁니까? 버티며 무엇을 하는 겁니까? 믿음의 주인이신 그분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것이죠. 무엇을 기다립니까? 그분이 나를 위하여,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을 기다리는 거죠. 그분이 하실 일을. 그러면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내가 늦게 왔다고 끝났다고? 내가 늦게 오든 빨리 오든 네가 정말 나를 믿고 너의 상황 속에서 죽음이라는 고통까지도 기다릴 수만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기다리면 내가 올 것이고, 내가 오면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난다는 것을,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네가 왜 모르느냐. 고치고 살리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삶의 모든 문제, 그로 인한 고통과 두려움을 견디다 보면 나도 모르게 믿어지는 거예요.
견디다 보면 믿어지는 거예요. 분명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십자가를 붙들고 기다려 봅시다. 십자가를 붙들고 기다리면 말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